안녕하세요. 여행 당일 아침입니다. 일어나서 준비를 다 마쳤고 출발 직전에 있습니다. 제가 당연히 집에 다 있을 줄 알고 뭐 들고 온 게 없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제 집을 떠난 지 벌써 일 년 반, 그러다 보니까 집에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서 로션 하나만 딸랑 들고 왔더니 뭐 머리에 바르는 것도 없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제 집에 도착해서 밥을 먹고 원래는 클로징 영상을 찍고 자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집에 와서 자니까 잠이 너무 솔솔 와서 집에 대한 뭐 소개 이런 거는 못했고요. <laughs> 엄청 오래된 집입니다. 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이게 뭔 줄 알아?
그거 요즘 유튜브 애들이 들고 다니는 거.
맞아.
어, 그거 왜 그거 하려고?
이거 우리 가족 영상 찍어야지. 가족 영상 남겨야지 우리도.
정말 이쁘게 하고 와서 지금 엄마는 아무리 엄마 아무리 야 그래도 길이 길이 남은 영상을 또 네가 나중에 엄마 아빠 없을 때 니네 새끼들한테 보여주면서 이게
아니, 아무렇게나 찍는 거야 원래.
니네 할, 할배단다.
할머니란다 이게 근데 어찌
<laughs>
커피라도 하나 들고 가?
아빠는 더 리터 커피가 좋아.
더 리터?
음. 근데 토스 열심히 하잖아. 야옹이 고양이 키우기. 고양이가 하나를 물어봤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그런 것 같다고 그냥 신경 안 쓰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이제 커피 하나 가서 공짜로 하는 거야.
어.
백다방, 백다방 걸 먹어 요즘에.
고양이가 물어온다고?
아, 이게 방문할 때마다
아, 많이 어플 들어가면?
어, 들어가서 얘를 치고 그러는 거야.
그 침대가 두 개인 방이 혹시 어디 이 층 방인가요?
네네네.
그 이 층 방으로 먼저 조금.
응.
네, 그러면은 네, 올라가시죠.
네, 손이 없어.
아빠 들고 왔고? 어?
이거 들어.
아, 아빠 들고 왔고.
뭐가 무거워?
이거.
어, 이거 매고 가고 두부도 주고.
무거운 거 아빠가 들어.
아 그래 그거 들어.
아니야, <laughs> 내가 들게.
아이.
나 카메라 감독이니까.
아 그래?
네.
우왕.
오 너무 좋아.
오.
야, 너무 좋아.
정배 너무 좋다.
방 너무 좋고
엄마 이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잘했어.
오.
응, 아주 그냥 이게 좋다.
응.
이 집이 좋다. 마음에 든다.
응. 아이고 아들 덕분에 힐링을 하고 가야 되겠구만.
그러게.
아, 근데 어디서 뭐 숯불 바베큐를 한다는 거야?
실내도 있고 안에도 있어.
음. 근데 굳이 그렇게 바베큐를 해야 돼?
그럼 바비큐 안에?
왜 나가시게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제 일 오신다 그래가지고. 어, 왔네.
형우야, 짐 많냐?
아니?
어서 오세요.
없어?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어서 와.
안녕하세요.
어서 와.
빨리 오셈.
왜 이렇게 지각했어?
빨리 온 거야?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잖아.
빨리 오셈.
아, 신호 불렀다.
세 시까지 아니었어? 세 시로 전달받았는데.
세 시 아니었어?
와, 사, 사실 세 시였음.
좀 올려.
세 시 맞나?
안 가져왔어.
응.
뭐야? 뭐 그거야?
아, 마시멜로. <laughs> 구워 먹으려고.
아, 바, 바베큐?
볼 거 있어?
바베큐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
응. 굳이 그렇게 바베큐를 해야 돼?
네? 해, 해야겠네.
아니야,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그럼 안 해도 돼요.
엄마 아까 안 한다며.
씨가 오늘
<laughs> 아유.
아, 나 좋아.
우와, 카메라 보임?
니네 삼 층이다.
짠.
이거 비싼 거라고.
와우, 이거 유튜버.
어.
응, 유튜브에 그
우리 가족 여행.
유튜버.
짠.
왜?
우와, 우와,
짠.
나갈 때
저, 저 뭐야? 귀여운 강아지.
오.
영준 문 닫아라.
우와, 완전 귀엽다.
강아지 뭐야?
아.
차키 안 갖고 왔네? 차키 안 갖고 왔다.
진짜 잘생겨. 엄청 이쁘게 생겼다.
이거 냉장고 넣어놔야겠지?
냉동실.
우리는 이 층이고 형네는 삼 층. 일로
네.
우리 방 먼저 보고 가봐.
올라가. 우리 방 구경할래?
응.
어.
볼 게 뭐가 있는?
띠디디디.
따라라라라.
뷰가 끝내준다.
우린 view가 좋아.
우리 일단 큰 데로 우리 셋이.
오.
너무 좋지?
아, 방이 두 개구나.
응.
오.
너무 좋지 않냐?
어때?
네, ocean view 미쳤는데.
날씨 좋아가지고 좀 이따 걷기 괜찮겠네. 형네 내려오면은 출발하게.
오늘 뭐 계획대로 가는 게?
내소사 가서 한번 걷고 바베큐.
좋습니다.
일찍 하자, 일찍.
어, 내소사 갔다 와서 바로 하지 뭐.
따뜻할 때. 응, 왜냐면 이제 해 빠지면 또 추워질 수 있으니까.
응.
그리고 내일 아침 조식이 여기서 된대.
그걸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응. 아니면 뭐가 있는데?
아니면은 내가 일정 적어놓은
나가서?
안 봤지 제대로?
음.
어, 뭐야?
적어놓은 그 뭐더라? 칼국수랑 뭐였지?
그 바, 바지락 칼국수?
갑오징어 볶음.
맞아, 갑오징어 볶음.
너 좋은 거 맞아?
내가 적었지.
<laughs> 근데 몰라.
지피티가 적어줬겠어? <laughs>
지피티가 적어준 거 같은데?
아무튼 그거.
여기 게도 나올 것 같아.
꽃게.
여기 그거 빌려준다 그랬는데 이거.
꽃게 잡으러 가야 돼.
뭐?
진짜요? 어, 나 그럼 빌려서 다 하고 싶어.
진짜?
낚시?
아니 이거 있잖아, 그 갯벌 체험 이거.
꽃게.
이 조개 잡으러 다닐걸?
십, 십 분만.
옛날에 니 만리포에서 했잖아. 거 기억나냐?
만리포? 기억 안 나. 너무 다 어릴 때만 다녀가지고.
아니 옛날 우리 아빠 직원네 집 그 서산 그쪽 가가지고 그 집에서 잤잖아.
몰라.
개 잡았잖아. 그리고 막 이거 탔잖아. 이거 제트 그거.
내가 몇 살 된대 그러면.
나도 기억 안 나는데.
그래? 이렇게 탔잖아. 아빠는 안, 안 타고.
모르지.
왜 아빠 안 타고 우리 둘만 태웠어?
아니 이렇게 하고 그 집 식구들하고 바나나 같은 거.
왜 우리 둘만 태웠어? 아빠 안 타고 왜 우리 둘만 보낸 거야? 갓난애기 둘만.
아니야, 엄마도 타고.
내소사 갔다가 농협 가서 고기랑 이런 거 사고 와서 바베큐.
응.
그러면 일 층 가가지고 내일 조식 안 먹는다 얘기하고 바베큐는 저녁에 하겠다 이야기하고.
음.
응.
오케이.
응.
끝. 아. 어, 나 왜 와본 것 같은 기분이 살짝 드네.
아, 와본 거 같아.
나도 와본 것 같아.
왔었잖아.
지금 그래서 지금.
그때 왔었잖아, 내소사.
내가?
그래 우리?
그때 부안에 왔다가.
아, 우리가 왔어?
어, 그렇게 나 이거 와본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그래.
예.
왔었어.
왜 왔어?
지난번에 엄마 저 한갑 때.
왜 왔어?
그래. 근데
거기서 말라.
산 타야 돼?
그냥 갔어.
산 안 타?
그래요?
아니, 산 아니고 트레킹.
트레킹. <laughs>
얍.
트레킹?
얍.
야.
얍, 얍. 여기 커플 하나,
어? 경주야, 커피 마시고 가자, 여기서.
여기 커플 하나.
어? 경주.
커피 먹고 가자고?
그래.
커피를 먹고 간다고?
갔다 와서 마셔?
어, 갔다 와서 마셔.
오늘, 오늘 가이드님에게 뭐
나 가이드야? 가이드 챗지피티인데? <laughs> 어떡하지?
그거 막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내추럴.
미안, 나 낙태만.
내추럴. 요즘에는 달라요.
나 낙태만. 귀여워.
어, 강아, 강아지 못 들어가나 보구나.
우유 인사 좀 해.
안녕. 강아지 왜 절에 못 들어가지? 귀여워서인가?
뭐 이거 뭐 당산제 하는 거래.
전나무 숲길 산책 이십, 삼십 분 하고 내소사 경내 관람 삼, 사십 분 하고 주변 탐방 하래.
좀 이렇게 찍으니까 무섭네.
여섯 시에 저녁 식사하고 일곱 시 마무리는 네가 하라는데?
카페는 어디가?
지피티가 해줬어?
어.
한번 지피티에 혼내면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다시 얘기해준다고.
맞아. 오빠 그때 했잖아.
<laughs> 혼내면 아,
어, 나 여기 옛날에 왔었는데 뭐야?
아니 우리 왔대.
같이 왔던 거잖아.
우리 네 명 그 사진 찍었었던 거 그 여기래.
<laughs> 나도 템플스테이 해보고 싶어.
개월 들어가 있나?
뭔 겨울이야.
무슨 감금이야? <laughs> 한 몇, 그냥 몇, 아, 한 달도 아니고
한 달?
뭐 하루 아니야, 하루?
며칠 아니야? 하루인가? 아니야.
주말만?
일 박 이 일. 어.
토요일을?
뭐 그렇게 약간 막
갔다 와, 갔다 와. 핸드폰 반납하고 갔다 와.
왜 좋아하냐?
아니, 속상하지.
그쵸, 좋아해죠, 지금. 아주,
아주 그냥
속상하지, 속상해.
아주.
입맛 하시는 거 봐. 또 맥주 치맥 먹을 생각에.
속상하지.
날씨 좋구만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아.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는데?
안 온다 그러던데?
눈이 온다고?
중간에
응, 오늘 좋다 날씨가.
진짜 오늘 날씨 좋다.
근데 진짜 무슨 향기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응.
피톤치드.
나무 냄새.
전나무가 영어로 피톤치드인데?
거짓말.
어, 거짓말.
너
<laughs>
손에 땀나?
땀나다.
개웃겨.
완전 놀린당해.
나도 당황.
오.
터질 거야 나도.
아빠랑 엄마랑 찍어봐 저기.
아니야, 따로.
해우소가?
그때 저기서 찍었잖아, 넷이.
그니까.
요렇게 요렇게 찍었잖아. 이러고 누가 찍어줘서 어떤
그래.
아, 그랬던 것 같아.
아저씨가 찍어줘갖고.
여기 내가
그래.
기억나는 것 같아.
그래.
뭔가, 뭔가 기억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안 나네. 그 사진, 사진은 맞아. 찍었어.
그래.
사진 찍었는데.
아저씨가 넷이서 뻣뻣하게 <laughs> 찍은 거.
맞아. 넷이서 그냥 이렇게 서서 찍었던 게 기억이 나. 연등, 연등 접수, 기도 안내. 기도. 절에서도 기도라고 하는 건가? 어, 놀고 싶다고 썼네.
이 나무도 되게 큰데.
홍수가 아니야.
도토리.
운동화 다 버렸겠네. 음, 딱 써놨는데.
나? 괜찮아?
어? 뚱땡이?
왜?
경주가 쳐다보.
뚱땡이라고 말했는데.
조심해주세요.
아니 오빠가 나한테 뚱땡이라 해가지고 내가 뚱땡이?
뚱땡이 일, 뚱땡이 이. <laughs> 번호 끝!
내가 뚱땡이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기분이라도 좋아야지.
땡땡, 땡땡 왕.
기억이 안 나.
아무 데나 가.
아무 데나 가도 돼.
어. 아무 데나 일로 가, 일로 가. 들어가, 들어가.
엄마는 카페라떼.
맛있는 거 하나 먹어야 돼. 아이스크림도 있다.
카페라떼.
엄마는 라떼.
엄마 따뜻한 카페라떼?
우리 엠빵 치고 오빠가 이십만 원 더 내고.
진짜?
응.
우리 그런 얘기 있었어?
오늘 내가 정했어.
홍이 이십 보내준다고?
더 낸다고.
이십 더 낸다고?
엠빵 치고 이십 더 내고. 어때요?
누가 그랬어?
내 개인 계좌에 귀속돼도 되나? <laughs> 남는 장사잖아 이거.
까먹어 먹어 시커매.
여기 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유튜버들이 막 유튜버들이 막 들고 다니지.
특이해 참 진짜.
이거 어떻게 타?
어, 나 예쁘게 나오는데?
어떻게 알아?
어, 움, 움직이면
음. 아니, <laughs> 그러다고 이렇게까지 민다고? 내가 움직이면 되잖아.
쓱 쓱. <laughs> 이게 옷이 잘못 빨아서 이 위아래가 너무 짧아져가지고.
이 자가 막 저렇게 늘려버리니까 더
야, 땡기지 마.
이걸 늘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지.
아니야?
야, 땡기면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늘어나는
빨아갖고 맨 처음에 빨았을 때 그렇지 그거면 늘어나지.
아, 그래.
응, 저
근데 어쩔 수 없어. 중국산이라.
중국산이야?
스페인산이에요. <laughs> 중국산이야?
야, 근데, 아니, 근데 왜 한글이 써 있어?
진짜 봤어? 어? 아, 글로벌 기업이라.
진짜로?
그리고 손세탁.
이거 유럽에서 한 거 맞아요?
아이티엑스 코리아 서울시 강남구 영동대로 오일일 트레이드 센터 삼십삼 층.
뭐야? 어?
저, 우리 이거 지고 왔는데?
마시모토.
어?
아, 이거 자르라고 써 있는데?
빨리 숨기라는 거지.
<laughs> 빨리 숨기라고?
Made in China? 어딨어?
내가 봤는데 Made in China로. 수산시장 도착했습니다.
싱싱하다, 싱싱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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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여워, 얘.
어, 어, 표정 봐. 어, 어, 인사한다. 어,
무섭다.
어, 인사한다. 오, 엄청 크다. 주먹만 하네.
삼식인가?
올챙이, 올챙이. 아, 아, 배고파. 술 고를 때만 진지하죠.
이거 내 거.
그래.
여기까지 와서 과음할 거야?
신났네.
아니, 이거 하나 남기는 거지.
그 이, 이거는
남길 걸 왜 사? <laughs>
남기면 내 아빠 먹을게.
안 먹을 거잖아.
아니지, 이거는 이제 정사 안주로 이렇게.
응, 맥, 소주 안주 맥주인 거지?
그래.
됐어.
오,
와.
엄청 잘 돼 있다.
햇반 돌릴까? 아까 햇반 여기 있는데? 필요 없나?
햇반 돌려?
두 개만 해서 나눌까?
이게 정우가 가져온 선 앞에 가져와 봤는데.
저거?
음.
냄새 미쳤다.
음.
요새 앞머리 언제 잘랐어요?
<laughs>
직접 자른 거예요?
아니요.
너 못생겼대.
그럴 리가.
<laughs> 못생겼대.
아니야.
<laughs>
근데 단발머리하고 좀 못생겨졌어.
어? 원래 머리가 길어? 기억이 안, 기억이 안 나.
너무해.
기억이.
이런 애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엄마 꼬깔콘을 짜산.
형이랑 나랑 어릴 때 맨날 이것만 먹었어.
응,
형은
이게 좀 달라.
맞아.
이거랑
그래?
이건 달라.
포스틱이랑 그 두 개를 우리는 맨날 그것만
응, 맞아. 나 그거 좋아해.
안 먹어, 안 먹어.
먹었어.
응, 꼬깔콘 좋아하네.
꼬깔콘도 맛있는데.
음.
이거 약간 올드한 느낌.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서.
오징어집도 엄청.
이거 엄마랑 같이 먹고 자잖아. 그러면 꿈꾸면 내가 벌떡 일어나잖아. 그냥 엄마 손가락에 꽂아갖고 나올까봐 깜짝 깨잖아.
그 옛날.
응.
<laughs>
마귀 할망 같아.
나 점수 점수 매의했습니다.
점수맹인데 점수.
나 이 점. 나 이 점. 일 점 오 점? 아, 아유, 안 돼, 안 돼.
아, 좀 많이 좀 줘라.
옛날에 했지, 옛날에. 손에 꽂는 거.
음.
요새 아무도 안 함.
<laughs> 켜고 앞에 뭐 놀이방인가 그런 데다 맡겼어.
놀이방. 개인 놀이방.
아침에 이제 내가 드라이 막 시작하잖아. 그럼 야가 매달리면서 막 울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내가,
그래야.
그때부터.
그랬어.
근데 그건 있다?
아빠, 엄마 가지 말라고.
응,
근데 옛날에 내가 기억이 있긴 한데 약간의 잘 기억 안 나는데 그게 있는 게 뭐냐면 그때 근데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울면은 좀 그게 있었어.
응. 그랬겠지.
성악설, 성악설.
근데 그 기억이 있어. 그 성악설인 것 같기도 한데 그 기억이 있어.
그,
울면 뭐, 뭐가 나, 뭐가 나왔어?
아니 왜냐면 내가 이제 할머니 집에 있어도 엄마 아빠가 왔다 가면 내가 울면 뭐가 막
다 해주니까 더 막
생겼어?
잘해주고 막 하니까 내가 그게 막 울었던 것 같아.
잘해주니까 응, 그래 그게 있었나 보지.
근데 그게 그 기억이 있어.
신을 가지.
그래서 내가 약간 성악설이 있잖아.
하도 우니까.
<laughs> 아, 본인이, 본인이.
어. 왜냐면 내가 내 어렸을 때 그 기억이 약간 그게 있거든.
여섯 시 막 땡 하면 막 쫓아오면 야가 아빠를 기다리고 있어. 가방 메고 이러고. 그거 보면 그냥 너무 슬펐지.
그게 왜 슬퍼?
아, 너 이제
왜 슬픈데?
그, 그때만 해도 그렇게 떼놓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었잖아.
아빠 기다리고 있고 있는 거야. 그럼.
진짜 엄마도 울고 가고 그랬어. 맨날 네가 악쓰고 울고 막 그러면
근데 그게 약간 이게
근데 엄마 아빠 딱 뒤 돌면 형은 쓱 닦고
아니야.
안 그래.
<laughs> 쓱 닦고 야 얘들아 나와봐.
아 오늘 다 울었다. <laughs>
근데 그거를 모르고 전철 타고 몇 코스 갈 때까지 막 가슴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아무튼
막 그런 게.
그거.
그랬었지.
그 아빠는 우리 정우 정수가 세상에 최고였어. 진짜로? 야, 일,
아니 그래도 정조는.
마무리 멘트. <laughs> 짜잔.
아빠는 좀 열인가 봐. 열이 있으면 열이 눈 보고 울잖아. 그럼 너무 슬퍼. 그래서 항상 고기 먹다가도 먹다가도 갔다가 가를 좀 줘야 돼. 그래야 네 마음이 풀려. 가가 먹어야지. 내가 오면 짖는다. 대문 앞에 있으면 짖어.
<laughs> 진짜 웃긴다. 다른 사람이 오면 안 짖거든? 근데 아빠가 혼내서 아마 그런 거야.
아빠 싫어가지고.
아유.
응.
오지마, 오지마! 문 안 열렸으면 좋겠다! 문 딱 열려.
어.
아, <laughs> 오셨, 오셨어요?
문 열리면 막 꼬리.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러면서 꼬리 쳐요.
이모, 오셨어요? 들어가시죠. <laughs>
맞아.
아니, 고모들은 어쩌다 한번 와도.
오셨어요?
그래도 옛날에, 옛날 우리 우주는 한번 집 나갔을 때 옷 수거하면 넣어놨다 오잖아.
아직 키우기는 좀 어려.
다 찾으려고 막 파출소 연락하고 막 동물병원 했더니 동네 동물병원에서 연락 왔잖아. 내가 갔더니 가가 또 나를 알아보는가 갔더니 케이지에 있는데 내가 가니까 막 난리야 그거에서.
진짜, 어, 맞아.
미안하지.
장례를 못 치러줬어.
우주 때문에 절대 강아지를 키우지 않겠다고 생각하잖아.
아니, 우리는 너무 뭘 모르고 진짜
모르고 키웠어.
아무것도
걔를 세상에
내가
몰랐어.
아무,
몰랐어 너무나.
그래서 내가 보호자들이 진짜 잘못 키워가지고 데려온 애들한테도 나는 아무 말도 안 해.
응.
왜냐면 내가 그렇게 키웠기 때문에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어, 저도 옛날에 키웠는데 잘못 키웠고 이렇게 했었다. 근데 이렇게 키우시면 안 된다.
음, 그래요. 잘못 키웠어. 우리가 뭘 몰랐지.
내가 휴학했을 때 그때 동안 휴학하고 내 생일 다음 날인가? 칠월 십삼일 날.
음, 칠월 십삼
음, 그때쯤
어,
맞아.
죽, 그때쯤 죽었어.
그때요.
그래, 나왔어.
아빠가 임종을 했잖아.
응.
아빠가 지켰지.
그 며칠 전부터 막 우유 주고 쪼그리고 앉아갖고 엄마가 해서, 음, 맞아.
그래, 내가 한 며칠 전에 내가 가가지고 우주 불렀는데 그 방석에서 우주 한번 이렇게 쳐다보고 이러고 있어서
그래. 음, 음, 푹 쓰러지지.
응.
힘이 없으니까 아예 서지도 못하고.
어, 아마 잘해줬으면 더 오래 사-
응.
맞아.
올해까진 아니어도 한, 한 네다, 한 사, 오 년 더 살았을 거야.
관리만 더 받았으면은.
우주 사진 하나 있어.
음,
대우 아파트에서.
우주가 있어? 진짜 있네.
응. 그러네. 근데,
그리고 우주가 진짜 이쁘게 생긴 얼굴이야.
맞아.
음, 진짜 이쁜, 잘생겼어.
말티즈 중에서도.
너무 불쌍하지 않냐? 이 눈방울이? 눈망울이?
아이, 아빠 그죠.
응,
슬퍼. 내게도 사진이 있을 거야, 여기.
딱 하나 있어.
이쁜 애였어.
우는 거야? 아이고,
<laughs>
아유,
진짜.
진짜.
우리 형 울어요.
어. 음. 진짜 너무, 너무 불쌍하게 갔어.
아이고.
불쌍하지.
우주.
맞아.
에이.
전국 가면 기다릴 거야.
아빠만큼 마음이 약해.
아이고.
형 F래.
T예요?
저 F예요.
근데 왜 안 울지?
저 눈물, 눈물 지금 여기 났단 말이에요. 여기서 나까지 울어?
어, 억지로 울리기.
나까지 울어버리면 여기 그 분위기 큰일 나. 어, 분위기 한번 망쳐봐 내가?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여기서 뭐 한번 망쳐 내가?
전 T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잘 안 맞아요.
아, T예요?
음.
나는 쌉 T.
배부르네요. 지금 가족들이랑도 식사를 다 했고.
엄마 아빠를 버리고 밖에 있다고?
가시죠, 가시죠.
나는 야, 폭주 한 십만 원씩 살까?
나, 아, 왜 저래? 폭죽 해본 게 언젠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이만 원. 근데 이거 공짜로 여기 들었는데?
이거 필요하잖아. 그리고 이거 다섯 개 사면 더 이득 아니야?
폭죽 못해서 죽은 귀신이 붙었나? 뭐 이렇게 많이 달라 그럴까요?
왜?
<laughs> 그러니까 이거 하나면 되는데.
<laughs>
좀 아쉬운데?
아, 몰라. 일단 해보자.
둘이
근데 좀.
좀 아쉽지?
아쉬워하는 게 참.
좀 작지?
안 작아.
근데 이거 금방 끝난다?
안 금방
이거 한, 이거 한,
그니까, 그지?
끝나요.
한 주에 일 분씩밖에 안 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유튜브 각 못 잡아.
유튜브 안 찍어도 돼. <laughs> 무슨 유튜브야. 어린애도 아니고 쪼르르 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신나가지고 뛰어댕기네 아주.
대신.
오. 그래, 난 저런 걸 원했다고. 내가 원한 건 저런 거야.
맞아?
어?
뭐야, 나 찍으려고 했는데 꺼졌어.
저 정도 맞아?
바로 끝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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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난 이런 아기자기한 게 좋아. 아니, 뭐 애야?
어? 야, 하지 마. 아, 진짜 왜 저래?
아, 누구 남편이야?
아, 누구 형이야, 진짜.
누구 남편인지 진짜.
야, 돈 주고 한 걸 왜 그러냐고, 미친. 야, 이거 돈 내고 하는 거야, 돈 내고 하는 거야. 미쳤어? 아니야. 씨. 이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이거 그거잖아.
아니, 이거 콩알탄.
아니야, 이거 그거야.
이거 말고.
이거 들고 하는 거. 오? 오.
씨.
꽂혔어. 어, 붙었다.
에.
으, 극혐.
어. 에. 에.
극혐이다, 극혐. 으, 극혐. 으, 싫어.
에로. 에로. 미.
아, 이쁘네.
하지마, 오빠.
아, 왜 저럴까?
진짜 왜 손 다쳐, 진짜.
너무 뜨거워.
예쁘다. 근데 거기 끝나가.
<laughs> 진짜 애도 아니고 왜 저래?
쟤?
왜 저래?
어머, 지금 손주는 거 봐. 잘 던졌어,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잘 던졌어.
자, 엔딩 화면이다.
갈 때는 개신난 텐션이었잖아.
맞아. 신나가지고 내려갔는데 내려오니까 너무 많이 내려.
아, 아, 왜 이렇게 높아?
그지?
어, 높아, 이거.
응?
개피곤해.
날씨 너무 좋아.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는데?
안 온다 그러던데?
눈이 온다고?